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이 이천십이 년도 간암을 발병해서 총 네 번의 암을 예, 겪고 십일 년째 살고 있습니다. 에, 저는 이제 그 저 십일 년이라는 그 세월 동안 많은, 어, 저의 이 암 치유 경험도, 어, 공유하고, 그리고 또 많은 환우들과 이 많은 이 교류를 통해서 암 치료로 이 생명을 잃는 분들이 너무 많고, 또 그런 거에서 좀 자유로워질 수 있는 방법들이 뭘까 이렇게 연구를 하다가 그런 장소들이 필요한 것 같아서, 예, 제가 이제 지금 여기에 보이는 뉴스타트 교육원을 짓고 있습니다. 올 가을이면은 오픈하게 되는데요. 예, 이 장소에서는 그동안에 제가 십일 년 동안 이 겪었던 모든 암치유에 대한 이런 이 방법들, 어, 그런 것들을 실천을 하고, 지난 삼 년 동안 저는 이제 암 캠프를 통해 가지고 천 명 이상 되는 이 암 환우들이 저의 캠프를 다녀갔습니다. 암 치유를 잘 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셨어요. 그분들한테 배웠던 것들, 이런 것들을 제대로 실천할 수 있는 이 그런 장소를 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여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에 오시고, 또 이제 이 뉴스타트 교육원은 그냥 하나의 그 거쳐가는 이런 이 장소가 아니라 뜻이 같은 분들과 함께 여기에서 생활하는, 에, 말 그대로 같이 여행도 떠나고, 어, 이런 하나의 그 공동체 생활하는 이런 장소로 또 제가 만들 겁니다. 오랜 세월 동안 여기에서, 어, 십일 년이라는 세월 동안을 통해서 이 암 환자와 일반 사람들의 차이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우리끼리 정말 이 마음과 뜻이 같은 사람들끼리 이 어떤 이 공유하는 어떤, 어, 삶을, 어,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건강한 음식을 먹고, 어, 또 운동을 하고, 또 그리고 같은 취미 생활을 하면서 그리고 한평생을 살아간다. 이름이야 교육원이라고 지었지만은 사실은 이것이 하나의 삶의 그, 터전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저의 뉴스타트 박학근 티비를 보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 오시면은 암치료나 암치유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고 이러면은 서로 의논하고, 그래서 좋은 방법들이 있는가, 어, 생각을 해보고 또, 어, 그것을 연구하면서 하나의 희망의 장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뉴스타트 교육원은 여기 보시다시피 저 안쪽이 자탄기 푸른 숲, 그리고 이 주변에 전부 다 이 팔십 년에서 백 년 된 잣나무가 거의 한 오만 그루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이 피톤치드가 제일 많이 나오는 이 자탄기 푸른 숲을 매일 산책을 할 수 있고, 거기에서도 맨발 걷기도 할 수 있고, 또 여기에 제가 이 건물 바로 요 앞에는 황토방을 제가 이제 흙으로 완전히 개서 직접 제가 만들 겁니다. 그래서 그 황토방에서 잣나무로 뗀 이, 이 불을 통해 가지고, 예, 그래서 원적외선이 나오는 그런 데에서 또 이 저 치유도 하고, 또 이제 방 안에는 이제 뭐 수소방이나 이런 이 치유 시설, 자연 치유에 필요한 것들, 음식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완전한 건강식이 나오는 그런 음식들과, 어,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요즘 이제 먹고 있는 밀순이 있는데, 아, 그것이 또 괜찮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지금 제가 하려고 많이 생각을 하고 있고, 사실 저는 밀순이라는 것은 해봤는데 저는 신뢰를 처음에는 안 했어요. 그런데 해보니까 요즘 들어서 또 혈당도 완전히 내려가고 이 활력이 생기고, 와, 그래서 이게 제가 요 교육을 꼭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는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런 데이터 자료를 지금 제 몸을 통해서 임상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직접 해보시면은 그 자기의 몸의 그 변화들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마당에서는 아사토로 쭉 해가지고 이 맨발 걷기 매일 할 수 있게끔, 식사하고 나서 맨발 걷기를 할 수 있게끔 하고, 또 여기에서 이제 생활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이 주변에 있는 땅에서 직접 본인이 이 텃밭을 가꿔서 이 생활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의 이, 이 꿈의, 이 꿈의 장소라 그럴까요? 예, 제가 늘 암 걸리고 나서 해보고 싶었던 건데 실제로 그것을 예, 실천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서 이 많은 환우분들이 건강을 회복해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이 그런 장소가 되도록 어, 만들겠습니다. 예.